겨울이 다가왔네요. 눈이 많이 내려왔습니다. 눈이 많이 내려왔고 지금 여기에 풍경이 이렇게 있죠. 야외 주차장도 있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어바니티 풍경채라고 써져 있습니다. 어바니티 풍경채, 여기 보시면은 어바니티 풍경채라고 써져 있어요. 지금 설경이 눈이 오다 보니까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한번 이 아파트 사검 때 한번 찍어본 경험이 있고요. 지금 현재 이렇게 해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천천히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언덕 쪽으로 상당히 미끄러질 것 같아요. 약간 언덕 구간입니다. 여기에 이제 지하 들어가는 데가 있고, 여기는 이제 지금 현재 지하로 들어가는 데 있고 지상으로 들어가는 데 있고, 자, 그렇습니다. 자, 요렇게 눈이 많이 와 있어요. 지금 현재 눈이 많이 와 있고, 익산에도 이렇게 눈이 이렇게 많이 오는 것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이 처음으로 조금 요 근래 들어서 좀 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찍어 보도록 하죠. 이렇게 상당히 눈이 많이 있고, 지금 지상으로 들어가는 차들이에요. 자, 뒤에 쪽으로 이렇게 생겼고, 자, 저쪽 앞에는 요건 이제 자이 아파트가 멀리 이제 보이고, 자, 눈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이게 계절마다 찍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애들도 나와서 지금 현재 있고, 주차장 들어가는 거고, 이쪽도 눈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눈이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이거 뽀도독 뽀도독 소리도 나고 그러네요. 자, 이렇게. 이쪽에 지금 현재 뭐 폭포처럼 떨어지는 거 그건데, 아이고 미끄러. 이렇게 돼 있고, 완전 걸어가면 뽀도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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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나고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이게 원래 지금 이렇게 조경되어 있는데 거기 이렇게 해놓은 건데, 설경이 지금 이쪽은 이제 시냇물 흐르는 그 다리도 있고 그러는데 지금은 이제 눈 덮여 갖고 잘 안 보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썰매 막 태우고 달리고 있는 아빠가 모습이 보이고, 아이고 미끄러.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지금 곳곳이 눈사람도 만들고 그렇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유일하게 눈썰매장이 있는 곳입니다. 아마 전국에 눈썰매장 있는 곳은 어바니티 풍경채, 마동 어바니티 풍경채 여기밖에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자, 여기서 애들 지금 현재 방학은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애들이 없는데 저쪽에 상당히 거리가 멀어요. 이렇게 여기서 지금 타고 내려올 생각입니다. 애들 보니까 자, 아이고, 이제 여기서 이제 타고 내려온다 이거죠. 이제 눈썰매 꼬마둥이 이제 하나 열심히 올라가고 있고, 아, 미끄러운데 좀 조심해야 되는데. 자, 쳐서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샥 내려오고 있어요. 오, 끝내줍니다. 어이구, 아, 조심해라. 아이고, 재밌어? 상당히 멋지게 놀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이렇게, 예, 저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예, 이따 오후에는 아마 여기가 어마어마하게 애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천천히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쪽으로 이렇게 난간들이 다 있어서 돼 있고, 여기서 이제 약간 이제 상당히 멀리까지 갈 수 있는, 아, 네. 아, 멋지게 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네. 네, 눈썰매장, 안전 눈썰매장입니다. 뭐야, 기가 막히네요. 자, 눈썰매장. 자, 이렇게 해서, 아유, 미끄럽습니다. 자, 이쪽에.
다음에 나야.
자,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이쪽에, 아이고, 지금. 자, 이쪽에서, 여기는 이제 조금 약간 가파른 눈썰매장이고요. 또 이제 눈썰매장 한 곳을 또 가보겠습니다. 눈썰매장이 여러 개가 있어요. 아, 여기 이제 풍경. 자, 어휴. 뭐 범위가 넓기 때문에, 자, 이거 전에 한번 보여드렸죠. 금송나무입니다. 이렇게 어린이집이 여기가 있고, 자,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놀이터에 보다는 지금은 대세가 눈썰매장이죠. 자, 이렇게. 자, 이제 저쪽에 1 눈썰매장이고, 자, 두 번째 이제 약간 완만한 경사의 눈썰매장이 또 한 곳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 이제 계단이 있죠? 계단 있습니다. 한번 여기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범위가 이렇게. 아, 양쪽으로 두 군데가 있어요. 지금 올라가는 계단이. 제법 막 팍팍 녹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자, 이쪽에.
지금 저 꼬마둥이 열심히 지금 눈사람 만들고 있어요. 이야. 어우, 눈사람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참. 눈사람을 현재 만들고 있고, 눈썰매. 예, 눈썰매 만들고 있어요. 지금 현재. 저쪽에도 눈사람, 아우, 눈사람만 한번 만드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눈썰매를 타고 지금 현재 여기 와서 또 눈사람 만들고 그렇네요. 자, 저쪽에 또 제2코스 눈썰매장이 있기 때문에 자, 눈썰매. 자, 여기 지금 현재 눈사람 만들었어요. 그렇죠. 자, 이렇게. 아이고, 부끄러워. 눈사람 열심히 만들고 있어요. 저쪽에 이제 눈썰매 갖고 이제 타러 가는 모양입니다. 저도 이제 제2의 눈썰매장이 또 저쪽에 있으니까, 아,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자, 이게 설경입니다. 네, 이게 설경이에요. 자, 이렇게. 아, 썰매장이 어디가 한 군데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디가 있는지를 좀 모르겠네. 자, 일단 저쪽으로 잘 모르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뿌도덕 뿌도덕 소리는 계속 나고 있고. 아, 아, 멋지네. 아, 실물이 더 멋있는데. 화면으로 담는 것보다는 실물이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약간 어둡게 나와서 그러는지는 몰라도 실물이 좀 더 멋있고. 자, 계속적으로 진입을 해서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또 눈썰 매장이 하나 있어요. 자, 이쪽에 눈썰 매장이 하나 있기 때문에, 자, 풍경채죠. 아마 눈썰 매장이 있는 데는 익산 어바니티 풍경채가 눈썰 매장이 아마 치고 있지 않나 싶고요. 아, 여기도 열심히 열심히 눈사람 만들고 있어요. 이렇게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자, 애들 소리가 들리는 것이 이제 제2의 눈썰매장입니다. 여기가 제2의 눈썰매장. 아, 저 밑에 지금 좀 놀고 있는데 지금 학생들이 방학철이 아니기 때문에 별로 없고 엄마 아빠가 지금 열심히 저쪽에 이렇게 썰매 갖고 오고 있습니다. 햇빛도 좀 비치면서 눈이 좀 끊쳤네요. 끊쳤고, 예, 썰매 타고 열심히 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재밌겠다. <laughs> 아이고, 아빠가 열심히 태워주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자, 저쪽에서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어저께 저녁에 막 12시 넘어서 막 난리가 아니었는데, 예, 난리가 아니었는데 지금은 이제 다들 피곤해서 잠을 자는가 지금 저쪽으로 다 가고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우, 재밌었어? 어? <laughs> 처음 왔어? 네, 자, 이렇게 해서 저쪽으로 쭉 하니 그래? 아, 잘 타는 거 한번 볼까? 아저씨가 좀 밀어줘? 아이고, 자, 한번 밀어줄게. 자, 밀어줄게. 아싸! 아이고, 이제 열심히 해서 쫙 내려가네요, 제가. 자, 자, 예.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예, 멋지게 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저쪽에 한 군데가 이제 눈썰매장이 있고, 이제 이쪽에 한 군데가 눈썰매장이 있고, 그렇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해서, 풍경채 어바니티, 예, 좀 이렇게 해서, 눈썰매장. 그리고 이제 또, 밤에 한번 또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에 또 어떻게 또 재미 있으니까, 밤에 또 재미가 있죠. 예, 뽀드득 뽀드득 하니 거는 재미도 있네요. 자, 저쪽에 눈사람을 한번 만드는 것 같은데, 자, 저 눈사람 만드는데 한번 가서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이게 뽀드득 뽀드득 눈 밟는 것이, 예, 오랜만에 한번 밟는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눈사람을 만들었네요. 자, 담배도 한 대 피우고 있는 것 같아요, 눈사람이. 자, 이렇게 눈사람 만들었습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눈썰매장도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저희 이제 저쪽으로 다시 한번 가보겠는데, 이게 햇빛이 좀 들어와 있으면 여기가 상당히 멋지고 굉장히 좀 좋았을 것 같은데, 좀 약간 어둡게 나오니까 조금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여기 이제 눈꽃이 그냥 거의 그냥 벚꽃 핀 것처럼 너무 멋있네요. 약간 실물이 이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물론 이제 이거 화상에서도 파노라마처럼 보이겠지만은 저는 전반적으로 싹 보이기 때문에 너무 멋있어요, 진짜. 이런 설경도 참 보기 어려운 아파트 풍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풍경채네요. 너무 멋져요. 자, 이렇게 해서 저쪽으로 계속 진입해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눈사람 많이 만들고 있어요, 지금. 예, 눈사람 많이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예, 눈사람 많이 만들고 있어요. 아, 한 바퀴 돌려도 너무 멀어가지고, 막 손도 씻고 그러네요. 자, 이렇게 해서 마동풍경채 어바니티, 예, 눈 내리는 설경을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멋지게 촬영하고 뭐 어찌고 그런 개념은 아니고 약간 이런 것도 있고 한번 뭐야죠, 설경도 한번 담아보고자 서투르나마 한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단 내려가 보고요. 아까 제가 계단 올라온 데 거기입니다. 아, 계단 내려오고 아직도 눈썰매장 저쪽 지금 이쪽이 지금 눈썰매장 그쪽인데 애들이 아직도 지금 놀고 있고. 아, 야간 촬영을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야간 촬영. 예, 또 사람들이 많이 오고 그래서 야간 촬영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놀이터고요. 놀이터고. 자, 이렇게 해서 눈이 뭐 내일도 오고 그런다고 하는데 오랜만에, 예, 대설주의보가 내려가지고 익산이 이렇게 눈이 별로 많이 오지는 않는데, 예, 오늘 좀 그래도 최근 들어서 제일 많이 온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제 뭐 열심히 이렇게 하고, 자, 열심히 눈썰매 타고 있습니다. 열심히 타고 있습니다. 신나게 올라오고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아이고, 엄청 멀리 나갔어요. 아따, 엄청나게, 엄청나게 멀리 갔네요. 지금 멀리 나갔어요, 지금 현재.